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471장 주여 나의 병든 몸을. 주여 나의 병든 몸을 지금 고쳐주소서. 모든 병 고쳐주마 주 약속하셨네. 내가 지금 굳게 믿고 주님 앞에 구하오니 주여 크신 권능으로 곧 고쳐주소서. 나의 주님, 나의 주 뜻이라면 나를 고쳐주소서. 머리 위 기름 붓고 날 고쳐주소서. 모든 것을 다 바치고 간구하는 나의 몸을 지금 주의 약속대로 곧 고쳐주소서. 주를 위해 살겠으니 나를 고쳐주소서. 내게 속한 모든 것은 다 주의 것이니 성령이 강림하사 능력 있는 손을 펴서 나의 몸을 어루만져 곧 고쳐주소서. 나의 병을, 나의 병
고쳐주신
내가 믿사옵니다. 지금부터 영원토록 주 찬송하. 아멘. 나를 구원하신 말씀 어디든 전하오리. 나의 병을 고쳐주심 참 감사함. 4절 나의 병 고쳐주심 내가 믿사옵니다. 지금부터 영원토록 주 찬송하. 아멘. 나를 구원하신 말씀 어디든지 전하오리. 나의 병을 고쳐주심 참 감사합니다. 아멘. 이해욱 장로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날씨가 점점 추워져가는 이 새벽 시간에 저희들의 단잠을 깨어주시사 주님 전으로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리옵나이다.
아멘.
기도와 찬양과 말씀을 은혜 받는 귀한 시간을 허락하여 주심을 또한 감사드리옵나이다.
아멘.
수많은 사람들 중에 저희들을 주님의 백성을 택하여 주시고 하늘 소망을 갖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코로나19가 온 세상에 만연한 가운데서도 주의 은혜로 안전하게 지낼 수 있도록 지켜주심을 또한 감사드리옵나이다.
아멘.
가을맞이 20일 기도학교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주여.
성도들 모두가 이 기도학교를 통하여 세상의 허탄한 것들을 버리고 새벽마다 깨어 부르짖으며 기도하는 굳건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성도와 가정과 몸된 교회가 새롭게 변화되는 성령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사옵나이다.
아멘.
머릿속에 온 마음을 다해 기도하는 기도용사들의 기도 제목들을 일일이 간섭하셔서 응답받고 기쁨으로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주님의 몸된 교회가 100년을 바라보며 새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오니 온 성도를 한마음으로 합심하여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하나님의 능력으로 아무런 어려움 없이 아름다운 성전을 세워나갈 수 있도록 모두가 합력하여 선을 이뤄나가는 은혜 충만한 교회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일학교와 중고등부, 청년부, 속회와 남녀선교회가 활성화되는 그날이 하루속히 임하도록 성령님께서 코로나19를 하루속히 소멸해 주시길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을 알지 못하는 미지의 땅에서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교사님과 그 가정을 여러 가지 위험한 상황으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시옵소서.
아멘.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말씀을 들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 복음의 씨앗이 뿌려지고 수많은 복음의 열매를 맺는 놀라운 성령 역사가 일어나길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진리의 말씀, 능력의 말씀을 들고 단위에 서신 담임 목사님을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지켜주시옵소서.
주여,
말씀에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셔서 선포하신 진리의 말씀으로 성도들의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치유받는 성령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오늘 하루의 삶도 성도들의 심령이 부유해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넘쳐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가 함께 은혜 받을 말씀 열왕기하 20장 1절부터 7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20장 1절부터 7절.
제가 가진 성경에는 598쪽에 있습니다. 열왕기하 20장 1절. 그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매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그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집을 정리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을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이사야가 성읍 가운데까지도 이르기 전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네가 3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겠고
내가 네 날에 15년을 더할 것이며 내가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가 나를 위하고 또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셨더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사야가 이르되 무화과 반죽을 가져오라 하매 무리가 가져다가 그 상처에 놓으니 나으니라. 아멘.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복소심에 오늘도 이 새벽에 기도학교에 참여하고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자녀들 위에, 가정 위에, 그리고 방송으로 함께 이 제단에 참여하고 있는 성도들 가정 가정 위에 늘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히스기야 왕이 죽을 병에 걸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 이사야가 찾아와서 죽을 준비를 하라고 말씀했습니다. 히스기야는 선지자의 말을 듣자마자 벽을 향하여 하나님 앞에 통곡하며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히스기야가 통곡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자마자 하나님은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곧바로 응답하시고 그의 생명을 15년 연장시켜 주었습니다. 그의 죽을 인생이 통곡의 기도로 말미암아 산 소망의 인생으로 바뀌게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일반적으로 한 나라의 왕이 병에 걸렸다면 아마 약을 구하고 좋은 의사를 찾아다니고 또 좋다는 것을 찾으려고 온 나라가 소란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히스기야 왕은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벽을 향하여 얼굴을 돌리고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하였습니다.
그에게 기도하는 일이 오직 하나님을 바라는 것이, 그것이 자기를 살리는 희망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히스기야 왕이 바라볼 것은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믿었고 결단하였다는 것입니다. 자기 문제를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그 기도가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인 것을 알겠다고 믿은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길을 찾고 기도로 하나님을 뜻을 찾겠다는 히스기야 결단은 응답을 받아서 곧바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오늘 이 새벽에 나와 기도할 때에 우리 인생을 바꾸는 무기는 무엇일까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히스기야처럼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 인생의 문제가 바뀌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가져야 되는 기도의 자세가 무엇일까요? 첫째로 기도가 우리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6절 말씀, 내가 네 날에 15년을 더할 것이며 내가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가 나를 위하고 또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하셨더라. 이제 곧 병에 걸려 죽게 될 것이므로 모든 것을 정리하라고 하는 선지자 이사야로부터 받은 최후 통첩을 받게 되었을 때 히스기야 왕은 너무나 슬프고 억울했습니다. 인생을 아직 꽃 피워보지도 못하고 죽게 된다는 사실 때문에 슬프고 괴로웠습니다. 그러나 그 슬픔과 괴로움에 그냥 자기를 내버려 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엎드려 간절히 얼굴을 돌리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간절히 엎드려 기도하였더니 살 소망이 없는 히스기야에게 하나님은 생명을 15년 더 연장시켜 주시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되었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었지만 기도할 때에 자기 인생을 바꾸는 기회가 오게 된 것입니다. 오늘 죽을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에 기도가 인생을 바꾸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 하나님 앞에 나와 엎드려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나의 인생이 바뀌어지는 역사가 오늘도 일어나게 될 줄로 믿고 이 새벽에 간절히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는 사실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5절 말씀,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네가 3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겠고. 히스기야가 병이 들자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이사야를 불러서 히스기야의 병이 죽을 병이라고 가서 말하라고 하였습니다. 히스기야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히스기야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부르짖었더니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고 생명을 연장해 주시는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의 기도를 들으시고 뜻을 돌이키시고 응답해 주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이 광야에 있을 때 모세가 40일 동안 시내산에 올라가 하나님을 만나고 있었습니다. 40일이 되도록 산에서 내려오지 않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론을 통해서 금 송아지 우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에 절하며 숭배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두 진멸하시겠다고 모세에게 말씀했습니다. 모세는 얼른 하나님 앞에 나가 그들의 죄를 용서하여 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뜻을 돌이켜 화를 내지 아니하시고 그리고 이 백성을 용서하여 주었습니다. 출애굽기 32장 12절과 14절 말씀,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를 이 의도로 인도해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뜻을 돌이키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내려주신다는 것을 성경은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간절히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날마다 돌이키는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민수기 14장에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12명의 정탐꾼을 보내어 가나안 땅을 돌아보게 합니다. 그 땅에 너무 거민들은 너무 키가 크고 강하여 가나안에 들어갈 수 없다고 10명의 돌아온 사람들이 보고했습니다. 이 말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통곡을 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모세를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전염병으로 치겠다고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번에 모세는 어떻게 했을까요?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엎드려 백성들의 죄를 용서하여 달라고 간구하고 기도했습니다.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은 백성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전염병을 내리지 아니하셨습니다. 민수기 14장 19절과 20절, 구하옵나니 주의 인자의 광대하심을 따라 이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되 애굽에서부터 지금까지 이 백성을 사하신 것 같이 사하시옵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네 말대로 사하노라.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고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할 때 우리 이와 같은 은혜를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세 번째로 기도는 사람의 마음도 움직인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그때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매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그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너는 집을 정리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이사야가 성읍 가운데까지도 이르기 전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기도하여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시고 히스기야를 낫게 하셨는데 이사야 선지자가 히스기야 왕에게 와서 너는 집을 정리하라, 죽고 살지 못하리라 말씀을 전하고 집에 돌아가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히스기야를 살려주시겠다는 약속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사야 선지자는 다시금 왕에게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왕에게 전한 말들은 어떤 바람이나 소원을 말한 것이 아니었죠. 병상에 있는 히스기야 왕에게 위로하는 위로의 말씀을 전한 것도 아니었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한 것인데 이 전한 말을 이사야 선지자가 뒤집어야 할 만큼 하나님의 분명하고 거역할 수 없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 일어난 것입니까? 히스기야의 간절한 기도 때문에 일어난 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기도의 응답이 사실로 실제로 일어나게 되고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하나님의 뜻을 움직일 수 있다는 사실을 믿고 힘을 다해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기도는 하나님께서 듣고 보고 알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네가 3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겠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 소리를 들으시는 줄 믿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 눈물을 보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병든 몸 붙들고 기도할 때 우리 병든 육신의 몸도 고쳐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는 의사 전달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소리를 듣고 눈물을 보고 그 기도를 응답해 주신 것처럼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고 부르짖을 때 하나님 분명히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간절한 그 히스기야의 마음을 보신 것처럼, 흘리는 눈물을 보신 것처럼 우리의 기도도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난을 앞두고 올리브 동산에 나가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복음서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기도할 때 세 가지 중요한 포인트를 말해주고 있는데, 첫째, 예수님의 이마에 땀이 흘렀다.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땀이 흐르도록 간절히 기도했다고 하는 간절한 기도가 주님이 십자가를 받기 전에 하나님 앞에 드린 기도였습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의 눈에 눈물이 흘렀다. 예수님은 나사로의 무덤에 가서 나사로를 살리기 전에 기도하시면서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이르시되 그들을 어디에 두었느냐? 주여 와서 보옵소서 하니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세 번째는 예수님의 이마에 피가 흘렀습니다. 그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 지도록 기도할 때, 십자가의 고난을 감당하시려고 기도할 때 그 이마에 흐르는 땀방울이 핏방울과 같이 되었다고 하였습니다.
이만큼 우리는 기도를 간절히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눈물과 땀과 피를 흘리는 심정으로 간절히 기도하여 기도의 응답의 역사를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부족한 저희들 오늘 이 새벽에 주의 전에 나와 엎드려 기도하고 간절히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니 감사 감사 드립니다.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렸지만 벽을 향하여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할 때 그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신 것처럼 오늘 저희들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 우리의 눈물을 하나님이 보시고 우리의 기도 소리를 들으시고 우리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으로 할 수 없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역사하여 주실 줄 믿사오니 이 시간 기도할 때 주의 성령이 우리에게 충만히 임하여 뜨거운 마음 가지고 세상을 이기며 나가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